여기 강도에게 당하는 혜경이 있습니다.
오늘 길에서 강도를 만났어요. 오랜만에 남자 품에 안겨보니 나쁘진 않던데요.
개자식들. 바로 그놈들의 짓이야.
너 그럼 여태까지 한 번도 부부관계를 안 했다는 거야? 혜경이 너 무슨 농담을 그렇게 하니? 최소한 일주일에 두세 번은 했겠지. 네 남편이 널 무척 사랑하는 것 같은데.
사랑? 내 몸은 다른 사람을 원하는데.
음. 요즘 쓸만한 놈들이 없단 말이야.
그래도 일본 물 먹은 놈이라 실력이 대단합니다.
그럼 즉세놈한테 한번 붙여봐.
예.
저녁 해놨어요.
혼자 먹어. 나 연희동 가.
남편과는 평생 잠자리를 못해. 방해하는 기운이 있어. 어, 불쌍하게 죽은 놈이구만. 원한이 사무쳤어.
정수 씨, 차라리 죽고 싶어. 더 이상 이런 생활은 싫어.
남편은 다른 여자와 함께 있죠.
자기 어제 집에 들어갔었어?
피곤하다, 좀 주물러.
집에 가서 뭐 했는데?
자식, 그 여자하고는 관계 안 되는 거 알면서 매일 확인해야 돼?
그리고 혜경의 과거가 나오죠. 혜경은 사랑하는 정수와 함께 있죠. 정수와 혜경을 보며 질투를 하는 지금의 남편.
아, 아, 어, 어, 어떡해요?
내가 가볼게.
정수를 잊지 못하는 혜경은 남편과 잠자리가 안 되죠.
아직도 죽은 그놈을 잊지 못하고 있군. 그러니까 우리 사이가 이 모양이지.
그러니까 죽게 내버려 두든가 이혼해주던가 나 좀 편하게 내버려둬요.
그렇게 못해.
정수 씨는 당신 친구였잖아요.
그게 어쩌다는 거야?
지금 우리 사이가 안 좋은 건 정수 씨의 영혼이 우리 주위를 맴돌고 있기 때문이래요.
그런 개 같은 소리 하지 마.
난 아직도 정수 씨의 죽음을 이해할 수가 없어요.
앞으로 한 번 더 그런 얘기하면 용서 못해.
육체의 욕망을 약으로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하니?
글쎄, 난 아직 심각할 정도로 육체의 정욕을 느껴본 적이 없어서.
난 지금도 정수 씨를 잊지 못해. 어쩔 땐 먼저 죽은 정수 씨가 원망스러워. 그인 내가 만난 남잔 모두 죽여버리겠대.
미친놈. 지는 작은 여자까지 떳떳하게 만들어 놓고 잊어버리자.
우리 사장은 본처가 있는데 본처하고는 이게 안 된대. 그래서 공식적인 작은 여자를 둘씩이나 두고 있어. 문제는 본처가 사는 집에 가끔 강도가 들어와서 강간을 하고 달아난다는 거야. 그래서 사장은 그 강도를 잡으려고 여러 가지 방법을 다 썼는데 워낙 강한 놈인가 봐.
내가 할 일은 본처를 지키는 일. 하여튼 고맙다. 건달한테 직장이 다 생기고.
남편의 부하는 혜경을 친구에게 지켜달라고 하죠.
어제 슬펐어? 모양새가 왜 이래?
예, 친구 놈하고.
그 실력 좋다는 놈 왜 안 와? 지금 있는 놈은 영 마음에 안 들어.
이젠 그 짓도 못하겠어요. 거짓말이란 걸 남편이 알면 날 죽여버릴 거예요.
오늘 밤이 마지막이야.
동경으로 돌아와라. 사부님의 건강이 악화되고 있다.
혜경은 그냥 당했다고 말하죠.
꼼짝마!
벌써 도망갔어요.
죄송합니다.
개자식!
됐어요. 난 괜찮아요. 당신도 가보세요.
죄송합니다.
개자식!
됐어요. 난 괜찮아요. 당신도 가보세요.
제가 일전에 말씀드렸던 일본에서 온 친구입니다.
무술은 어디서 배웠나?
일본의 나카무라 밑에서 삼 년 있었습니다.
그놈을 잡게. 잡는 즉시 죽여도 좋아. 만약 그놈을 잡으면 한평생 살 수 있는 돈을 주겠다. 미스터 박이야. 앞으로 이 친구가 당신을 보호할 거야. 일본의 나카무라와는 어떤 관계인가?
저희 이모부님 됩니다. 한국에는 어머님이 살고 계십니다.
무당의 말이 맞는 걸까? 천생연분이라고? 아니야. 강도가 들어와서 강간해 주길 기다리는 여자라고요. 그러니까 상관하지 마세요. 아시겠어요? 미안해요. 소리쳐서.
죄송합니다. 물소리에 잠이 깨서 나왔습니다.
아니에요. 잠도 안 오는데 술이나 좀 갖다 주세요. 절 안고 싶지 않아요. 당신도 내 남편처럼 저에게 흥미가 없나요?
아닙니다. 당신은 너무 매력적입니다.
당신을 처음 본 순간 저 당신의 여자가 되고 싶었어. 어쩌면 남편도 저 사람과 내가 가까워지길 바라는지도 몰라.
하여튼 매일 자전거 타러 나오는 걸 보니 요즘 살만한가 보다. 그런 널 보니까 내가 더 즐거워.
음, 이러지 말아요. 그이가 알면 당신이 위험해요.
상관없어요. 난 죽어도 후회하지 않아요.
그리고 둘의 모습을 보고 있는 남자.
전 지금 너무 행복해요.
난 당신을 처음 본 순간 사랑에 빠질 줄 알았어요. 난 언제까지나 당신을 보호할 겁니다.
네 남편이 죽을 수도 있어.
자네에게 부탁이 있어. 밑에 놈이 배신을 했어.
제가 손봐드리겠습니다.
물건이 관련돼 있네.
마약? 전 할 수 없습니다. 도와드리고 싶지만 그렇게 되면 전 영원히 동경으로 돌아갈 수 없게 됩니다.
네 친구.
죄송합니다. 죽을 대로 되었습니다.
오히려 잘 됐어. 저놈을 끌어내. 물건을 뺏어오라고 협박해.
내 놈이 나의 마지막 부탁을 거절한다면 너와의 우정을 지키고 싶지만 이 테이프가 사장 손에 들어가면 너와 여자는 어떻게 될까?
결국 부탁을 들어주는 남자.
전 모레 일본으로 떠나요. 같이 가고 싶어요.
저도 같이 가고 싶어요.
웬일이세요? 집에 다 오시고.
남편은 남자를 죽이겠다고 하죠.
수고들 했다. 총을 버려. 너도 버려.
왜 그러십니까? 이건 약속이 틀리지 않습니까?
두 년님이 도착한 즉시 뒤를 밟아.
이놈이 한국에?
저 혼자 다녀올 테니까 여기서 기다리세요. 미안해요. 한동안 못 왔죠. 건수 씨 미워하지 말아요. 좋은 사람이에요.
그 여자는 내 여자야. 셋을 세면 총을 쏘겠다.
야, 이 자식아. 농사 지을만해?
그럼 자식아 임마.
총을 쏘는 남자의 모습으로 영화는 끝이 납니다.